전 세계 좀 그 종이 만드실 때 또는 잉크 같은 데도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코팅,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만드시면 종이 자체의 질이 틀려집니다. 종이 박스도 틀려지고요. 비닐 같은 데도 이걸 넣어서 만드는데 비닐에도 어, 틀려집니다. 우리 비닐 같은 데도 의류 방수제 같은 거 같이 넣어서 만드시면 방수 효과가 좋고, 또는 거기다가 이게 약간 어, 알루미늄 그 또 구조형 알루미늄 이불이 있어요. 거기다 결합을 해서 넣으시면 물이 잘 새지 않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그 이게 종이 어떤 그 손장갑, 뭐 비닐 장갑이라든지 아니면은 고무 장갑 이런 데도 사용할 수 있고요. 어, 그런 데도 일반 그다음에 이런 이런 형태의 뭐 이런 이런 장갑에도 안에다 구조형 알루미늄 이불을 겨울에 손 손끝 얼잖아요. 동상 걸려 이거. 저도 해보니까 끝에다만 해주시든 전체에다가 이 손가락 부분만 하든지 전체에다가 하든지 구조형 알루미늄 이불을 어, 같이 덧붙여서 만들 수 있고요. 기타 다른 장갑도 다 그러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